오늘은 부활절입니다. 우리는 모두 다 부활을 소망을 합니다. 부활이라는 얘기는 전제가 한 가지가 있습니다. 뭐죠? 죽는 거예요, 죽는 거. 오늘 본문 말씀처럼 처음 하늘과 처음 땅 사라지고 이전 게 사라지고 새롭게 되는 것이 resurrection, 부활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이 복음의 내용도 다른 것이 아닙니다. 죄로 인해서 우리가 이 세상에 들어왔던 모든 악한 것들과 그런 것들이 죽어지고 이제 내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사는 게 복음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사는 것이, 이것이 복음인데 다른 말로 하면 부활입니다. 이전 것은 죽고 새롭게 사는 것이 부활입니다. 우리가 이전에 내 육신 갖고 사는 삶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도 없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 수도 없습니다. 이 육신이 이전 것이 죽고 이제 새롭게 성령으로 다시 사는 것, 이것이 부활이고 복음이라는 얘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때 세상은 예수님이 힘없어서 죽은 줄 알고 비웃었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는 길도 힘도 없어서 넘어지니까 병정들은 때리고 욕하고 옆에서 힘, 힘써 보이는 사람한테 대신 지워서 올라갔습니다. 또 십자가에 올라가니까 야, 네가 그리스도라며 한번 거기서 내려와 봐라 하면서 주먹으로 때리고 침을 뱉었습니다. 요즘도 안상홍이라는 사람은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그러면서 예수님은 이천 년 전에 와갖고 십자가를 짐으로 실패를 했다. 그렇게 죽어서 실패를 했다. 그래서 하나님이 자기를 보냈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는 늙고 병들어서 죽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첩이었던 사람이 지금 어머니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의 교회를 다시 하고 또, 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예수님이, 세상은 예수님이 죽음으로써 힘없이 십자가를 지심으로써 실패한 것으로 오해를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 인류를 구원한 효력 있는 죽음이었고 첫 번째 이 죄와 허물에서부터 우리를 살려주는 대신 죽음, 대속을 우리에게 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활의 사건은 날마다 우리가 전파해야 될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 사도복음서를 봐도 예수님께서 귀신 내쫓아 주시고 병든 자 고쳐주시고 사람들이 구름같이 몰려들고 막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시고 물 위를 걸으시고 이런 부분 할 때는 힘이 납니다. 그런데 고난 받으시고 막 그렇게 힘없이 빌라도 법정에서 네 하는 말이 옳도다 하는 소리만 하고 계실 때는 나도 힘 빠지는 것 같고 왜 자꾸 그렇게 십자가 얘기를 하고 고난의 얘기를 하나 그렇게 여겨질 때도 있습니다. 그냥 우리는 백마 타고 세상의 구원자로 오실 그런 슈퍼 히어로로서 예수님을 그렇게 원할 때도 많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러 이 땅에 오신 거고 우리가 감당 못할 죄에서부터 우리를 구속시켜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우리가 감당 못할 이 죄가 무엇인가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없는 체질을 말하는 것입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은 이전 하늘과 이전 땅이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없는 땅이 되었기 때문에 그것을 갈아엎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왜 부활절날 요한계시록 말씀을 본문으로 정했나? 이 이전 것이 없어져야만 되기 때문이고 우리가 진짜 소원으로 삼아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부활의 소망은 새 하늘과 새 땅, 즉 내가 사는 배경에 대한 소망입니다. 새롭다, 이 말은 성격에 관한 문제입니다. 땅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그 땅의 성격이 바뀌어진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 나의 성격이, 내 존재의 성격이 바뀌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이전의 삶은 죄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 속에 들어와 살 수가 없는 그런 배경이었습니다. 이것이 새롭게 바뀌어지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기존의 세상이 완전히 소멸되는 것, 무로 돌이킨, 돌아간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 기질이, 그 성격이 변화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형태가 변화되고 관계가 변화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상태는 어떤 것인가 하면은 죄가 없어지고 의로 존재하는 세상을 새 하늘과 새 땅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 말씀에 보면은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 날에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도다. 그리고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는 있지 않더라 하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세상의 이 성질이, 성격이 바뀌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아는 세상의 성격은 욕심과 죄가 근본입니다.
그렇지 않아요? 텔레비전 보면은 좋은 집 나오면은 와, 저기에 살고 싶다 싶고, 좋은 차 나오면은 타보고 싶고, 또 좋은 남자 주인공이 나오면 저런 남자와 살아보고 싶고 사귀어보고 싶고, 이 다 욕심으로 인한 거예요. 이것이 존재, 존재 자체가 바뀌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의로 바뀌어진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죄와 악이 사라지고 또 바다도 다시는 있지 않더라. 바다를 왜 따로 분리해서 써놨는가 하면은 창세기 말씀 보면은 이제 큰 물과 뭍을 나누신다 그런 말을 할 때 사용된 말이 separated, 분리시킨다 하는 그 말입니다. 바다는 우리가 살 수 있는 것과 살 수 없는 것을 분리시키는 그런 목적으로 생겨졌고, 그리고 바다에서는 우리가 살 수 없습니다. 험한 파도 나에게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하는 그 찬양의 내용처럼 바다는 고난의 상징이고 우리가 살아갈 수 없는 것에 대한 상징입니다. 그런데 새 하늘과 새 땅에서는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의과, 의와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만이 존재하는 그런 세상으로 변화될 그 새 하늘과 새 땅을 소망하는 것이 부활을 소망하는 우리의 기본적인 소망의 내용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절 말씀에 보면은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국어 이 <laughs> 그 문법적인 얘기를 하면은 명사를 꾸며주는 것은 형용사입니다. 예루살렘은 명사입니다. 명사 앞에 꾸며주는 말이 있습니다. 그게 뭐죠? 거룩한 성이라고, 거룩하다는 형용사가 예루살렘을 꾸며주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교회를 상징하는 겁니다. 교회의 앞에 붙여야 될 형용사는 거룩한 겁니다. 큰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세상을 얘기할 때 십구 절, 십구 장 이십일 절 보면은 이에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져 이르되 큰 성 바벨론이 이같이 비참하게 던져질 것이다. 세상을 상징하는, 죄악된 세상을 상징하는 바벨론을 얘기할 때는 그 앞에 형용사가 뭐가 붙냐면은 크다는 말이 붙습니다.
가치가 다르다는 얘기예요. 교회와 세상은 가치가 달라요. 교회는 거룩한 게 본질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세상이 추구하는 크다는 본질을 교회에 갖다가 끌어들여서 쓰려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큰 교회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정말 원하는 교회는 거룩한 교회입니다. 거룩하다는 얘기는 하나님이 구별된 대로 정결한 삶을 사는 것을 의미하는데, 그것을 본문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신부가 신랑을 위해서 단장한 것 같더라. 자, 결혼할 때 신부에게 가장 요구되는 것은, 그리고 이혼의 가장 주된 사유는 정결입니다. 그죠? 아무 여, 아무 남자에게나 막 다 이렇게 마음 주고 그렇게 어울려 다니고 그런 남, 그런 여자를 좋아할 남자는 없습니다. 우리 교회가 지금 정말 거룩한 교회가 돼야 되는데 신부가 신랑을 위해서 단장한 것 같은 거룩한 교회가 돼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을 따라하고 이것이 우리 교회가 성장하고 크게 되는데 돈, 이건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게 아니에요. 교회의 본질은 거룩한 겁니다. 신부가 신랑을 위해 단장한 것 같이 성결을 유지하는 것, 거룩함을 유지하는 것, 이것이 교회의 자랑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천국과는 무관한 삶을 살고 그리고 성결과도 무관한 삶을 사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부활의 소망을 갖는 것은 이전 것은 사라지고 새 것이 되는 새 하늘과 새 땅을 소망하는 것이 첫 번째가 되어야 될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부활에 대한 소망은 삼 절에서 사 절입니다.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라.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말씀, 이, 이 삼 절 사 절의 주제는 뭐죠? 처음에 우리가 부활로 소망을 해야 될 것이 이전 것은 지나가고 새 하늘과 새 소망을 소망해야 된다는 것이었고, 두 번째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임마누엘이라고 하죠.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자기의 거룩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게 별로 필요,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내가 세상을 이기고 내가 거룩하게 살고 내가 힘들어서 주의 일을 열심히 하고, 그럼 내가 하는 것이지 하나님이 함께하는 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잘 믿는 거예요. 내가 잘. 근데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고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있지 않는 것은 내가 뭘 열심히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것이 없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소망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대한민국의 백성으로서 우리는 주민등록 번호도 있고 그리고 주민등록증도 있습니다. 우리보다 못 사는 나라들은 그리고 우리 이 나라의 이 국민된 주민증을 얼마나 소망하는지 모릅니다. 옛날에 우리나라 못 살 때 미국 영주권을 소망하듯이 얼마나 그걸 소망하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얘기는 우리가 천국 백성이라는 얘기예요. 세상의 권세로부터 우리가 벗어난 존재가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벗어나고 싶은 것들이 모든 눈물, 사망, 애통, 아픈 것. 제가 오토바이가 넘어져 갖고 발목을 다치는 바람에 어, 이게 되게 오래 가갖고 아파갖고 밤마다 잠이 잘 안 와요. 너무 막 시큰시큰거리고 아파갖고 어떨 땐 막 눈물이 날 정도로 아픈데 이 아픈 것도 힘들어요. 또 마음이 상해서 슬픈 마음이 있는 거, 이거 정말 더 견디기 힘듭니다. 외롭고 서글픈 마음이 나를 사로잡을 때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이거 약 먹고 막 그래야 돼요. 그냥 내비두면은 못 살아요. 그런, 그런 것도. 그런데 어떨 때 이것이 고침받을 수 있다고 성경은 얘기하냐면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할 때 이것이 고쳐지고 다시는 있지 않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런 것들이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나 애통하는 것이나 눈물이나 사망이 뭐 때문에 온 것이냐면은 죄 때문에 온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원래 있는 게 아니에요. 처음 하늘과 처음 땅도 하나님이 원래 아름답게 지어, 지어주셨어요. 근데 뭐 때문에 성도들이 살 수 없는 세상으로 바뀌어졌는가? 죄 때문에 바뀌어진 거예요. 죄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아픈 것, 곡하는 것, 애통하는 것, 눈물, 사망, 이 모든 것도 우리의 죄 때문에 오게 된 것인데 하나님이 만져주시면은 우리 눈에서 눈물이 사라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이것이 부활의 소망이에요.
우리 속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은 우리가 이것을 이 땅에서 누릴 수가 없어요. 우리가 소망하는 돈이 뭐 통장에 몇 억씩 찍힌다고 해서 우리에게 애통하는 것, 곡하는 것, 아픈 것, 사망, 이게 없어지지가 않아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실 때 이것이 없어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활의 소망을 가질 두 번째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임마누엘이라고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부활의 소망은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지켜보고 계시고 의로서 반드시 심판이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윗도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합니다. 내 억울함이 그냥 잊혀지지 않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우리 살다 보면은 누가 내 마음을 못 알아주고 오해하고 나를 막 핍박하고 어떨 때 왕따시키기도 하고 나를 말 힘들게 할 때, 내가 진짜 원래 그렇지 않은데 나에 대해서 오해하고 막 그렇게 느껴질 때도 많습니다. 근데 이것이 숨겨지는 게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보고 계시고 거기에 대한 심판을 하시겠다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새로 재림하신다는 얘기는 이 죄로 인한 세상이 결국 종말을 맞이한다는 말씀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근본적인 변화가 진짜로 실질적으로 일어나게 된다는 얘기인데 육 절입니다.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생명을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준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보고 계시고 역사를 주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다 이루었다는 얘기는 예수님께서 퍼니셔, 종결하시겠다는 얘기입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을 운영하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이 끝을 내야 세상이 끝이 납니다. 예수님은 처음이시고 예수님은 그 마무리를 하실 수 있는 유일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도 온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고 만물을 당신의 뜻대로 이루어 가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약속을 주시는데 어떤 약속을 주시는가 하면은 앞에 부분을 이루어 주신다는 확실한 얘기입니다. 첫 번째, 두 번째 말씀처럼 자기에게 나오는 자에게 생명수 샘물을 값없이 주시겠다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이 생명수 샘물을 얻는 자는 어떤 상태가 되는가 하면은 칠 절입니다. 이기는 자는 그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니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이 생명수 샘물이 있어야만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 생명수 샘물이 무엇이겠습니까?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 우리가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얘기, 우리 예수 믿으면 하나님 자녀가 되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을 하죠. 근데 진짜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나요? 부모 자녀 간의 가장 큰 특징은 뭔 줄 아십니까?